대한민국 근현대사를 성경적 세계관으로 알리고 전하는 대한역사문화원의 한국 근현대사 바로알기 특강입니다.
대한민국 건국의 걸림돌 공산폭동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시간 대구 시월 폭동이 한반도 최초의 조직적 공산폭동이자 한반도 모든 공산폭동의 원조였다고 했습니다. 이제 오늘 살펴볼 제주 사삼 사건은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 건국을 무산시키고 한반도 공산화를 꾀한 공산폭동입니다. 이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빨간 승용차가 과속으로 달려와 정지신호에 정차 중이던 검정 승용차와 추돌했습니다. 이 사고의 과실을 따져보면 생각할 것도 없이 백 퍼센트 빨간 승용차의 과실이 분명합니다. 교통법규를 조금이라도 아는 사람이라면 빨간 차를 가해자로, 검은 차를 피해자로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사고 처리 과정에서 도저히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뀌었다면 피해자의 심정은 어떨까요? 만약 그런 억울한 상황이 여러분에게 일어났다면 아마 너무 억울해서 화병이 나지 않을까요? 그런데 대한민국 근현대사에 이와 같은 황당한 일이 실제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가해자와 피해자가 뒤바뀐 것도 모자라 가해자는 피해자가 되어 온갖 보상과 위로를 받고 피해자는 가해자가 되어 억울함을 삭혀가며 숨죽이고 살아가는 어처구니 없는 사건. 그것이 바로 제주 사삼 사건입니다. 제주 사삼 사건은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대한민국 건국을 위한 오십 총선거를 방해하기 위해 공산주의자들이 일으킨 공산폭동으로 마지막 공비를 체포한 천구백오십칠 년 사월 이일까지 약 구 년이라는 시간 동안 팔천여 명의 피해자를 낳은 끔찍한 사건입니다. 이천 년 일월 십이일 사삼 특별법이 제정된 후 약 이십 년 만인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 이십일 대 국회 본회의에서 사삼 특별법 전부 개정안이 재석의원 이백이십구 명 중 찬성 백구십구 명, 반대 다섯 명, 기권 스물다섯 명으로 가결되었습니다. 이 개정안 통과가 의미하는 것은 제주 사삼 사건을 국가 공권력에 대항한 민중항쟁과 국가 공권력에 의한 민중학살로 규정하여 희생자에게 국가가 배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주 사삼 사건의 피해자로 등록된 본인과 유가족에게 국가가 일 인당 약 구천만 원을 지급한다는 것으로 배상의 총액은 약 육조 원이나 됩니다.
이 배상을 받는 이들이 진짜 피해자라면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 개정안 통과는 가해자와 피해자를 뒤바꾼 황당한 결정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제주 사삼 사건은 민중항쟁이 아닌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할 목적으로 공산주의자들이 일으킨 공산폭동이며 무장 반란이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 이월 이십육일 제삼백팔십사 회 임시국회 제칠 차 본회의에 제주 사삼 사건 진상규명 및 희생자 명예회복에 관한 특별법 전부 개정안 통과는 명백한 위헌이며 공산주의자들의 끈질긴 역사 왜곡의 산물이라 할 수 있습니다. 왜곡된 역사로 사삼 사건을 이해하면 우리가 사는 이 나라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아닌 태어나지 말아야 할 나라가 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주 사삼 사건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오늘은 제주 사삼 사건 발생 직전의 시대적 상황을 먼저 살펴보고 사삼 사건의 진정한 배후, 사삼 사건을 일으킨 폭도 반란군의 잔인한 죄상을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해방 직후인 천구백사십오 년 십이월 모스크바 삼상회의에서는 한반도의 완전한 독립을 위해 신탁통치를 결의하고 그 실행은 미소공동위원회를 설치하여 그 결정에 따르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미국과 소련의 의견차가 좁혀지지 않았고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 십칠일 미국은 한반도 독립 문제를 유엔으로 넘겼습니다. 천구백사십칠 년 십일월 사일 유엔 총회는 한반도의 완전한 독립을 위해 남북 단일 선거를 실시하도록 결의했죠. 남한은 유엔의 결정을 환영했지만 북한은 단일 선거 결사 반대를 외치며 유엔의 결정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반발했습니다. 북한이 단일 선거를 반대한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북한은 해방과 동시에 북한을 공산화하라는 스탈린의 지령에 따라 체계적인 공산화 작업에 착수하였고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팔일 우리나라의 행정부에 준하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를 조직하여 이미 공산 정권을 완성한 셈이었으니 선거를 할 이유가 없었던 것입니다. 남한 내 좌익 세력들 역시 스탈린의 지령에 따라 남한 공산화를 위해 이미 천구백사십육 년부터 계속해서 정치투쟁에 열을 올렸고 사삼 사건도 남한 공산화 투쟁 중 하나였던 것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 일 새벽 두 시 공산 폭도들이 제주도 스물네 개의 지서 중 열두 개의 지서를 습격하면서 제주 사삼 공산 폭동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오십 총선거를 방해해 대한민국 건국을 무산시키려는 것이었습니다. 폭도들은 선거 당일 백삼십삼 개 투표소를 습격해 선거관리위원 열다섯 명을 살해하고 선거인 명부와 투표용지를 탈취해 불태웠습니다. 때문에 선거인 명부와 투표용지가 소실된 북제주군 갑을 선거구의 투표가 무효 처리되어 제주도에서 선출되어야 할 국회의원 세 명 중 한 명만 선출되는 사태가 벌어졌죠. 뿐만 아니라 마을 주민 전체를 산으로 끌고 가 선거가 끝날 때까지 잡아두고는 마을 주민들이 선거를 보이콧한 것처럼 꾸미기도 했습니다. 제주 서쪽 애월면 새별오름은 공산 게릴라들의 훈련 장소가 있던 곳입니다. 공산 폭도들은 인근 마을 사람들이 선거에 참여하는 것을 막으려고 새별오름 옆 이달봉으로 마을 사람들을 이동시켜 선거가 끝날 때까지 억류한 것입니다. 이렇게 선거 방해를 시작으로 약 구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제주도를 핏빛으로 물들인 주범, 배후는 누구일까요? 바로 소련의 스탈린입니다. 제주도는 섬이라는 특성상 공산주의자들의 은신처로 사용되고 사삼 사건이 일어나기 약 일 년 전부터는 더 격렬한 좌익 정치 투쟁의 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사삼 폭동 준비에 돌입합니다. 제주 사삼 사건은 우발적 사건이 아니었고 이미 천구백사십칠 년 구월부터 실행을 목표로 인민해방군을 창설해 치밀하게 준비된 공산 폭동이었다는 것이 진실입니다. 남로당은 사삼 사건 직전에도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칠일 전국적으로 공산 폭동과 파업을 계획했습니다. 남로당 중앙당은 천구백사십팔 년 일월 이십팔 일 제주도당에도 이칠 폭동을 위해 지령을 내려보냈습니다. 그 내용을 요약해보면 천구백사십팔 년 이월 중순부터 삼월 오일 사이에 제주도 전역에서 폭동을 시작하라는 것, 경찰 간부와 고위 공무원을 암살하고 경찰의 무기를 탈취하라는 것, 그리고 총선거를 반대하고 인민공화국을 수립하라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계속된 남로당의 정치 공작과 이칠 지령문만 보더라도 제주도의 혼란은 공산주의자들로부터 야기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더구나 사삼 폭동의 제일 대 폭도사령관 김달삼의 기록은 사삼 사건의 배후가 북한과 소련이라는 것을 더 확실히 증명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십일 김달삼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뒤에는 북한 인민군이 있고 또한 북한의 배후에는 강력한 소련군이 있으니 우리의 승리는 확실하다. 김달삼의 말처럼 사삼 사건의 실행과 모든 준비 과정의 시작에는 스탈린이 있었습니다. 스탈린의 지령은 소련 공산당 중앙위원 외무성과 국방성을 통해 연해주 소련 제이십오 군 사령부로 그리고 평양 소련 군정을 거쳐 북한의 김일성에게 전달되었고, 김일성은 남조선 노동당의 지령을 하달하고 마지막으로 남로당 제주도당은 스탈린으로부터 전달된 지령에 따라 제주도의 끔찍한 만행을 자행한 것입니다. 사삼 사건은 공권력에 의한 양민학살이 아닌 스탈린의 지령에 따라 치밀하게 계획된 공산 폭동이었습니다. 제주 사삼 사건을 일으킨 공산주의자들은 악마와 같은 죄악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사삼 사건이 일어나자 폭도들은 인민유격대를 만들어 끔찍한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인민유격대는 사월 삼일 새벽 몽둥이, 철창, 죽창, 도끼 등 각종 무기로 무장하고 제주 열두 개 지서 습격을 시작으로 경찰, 우익인사와 그 가족들을 그리고 일반 양민들까지 처참히 학살하는 만행을 저질렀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새벽 두 시 남원지서를 습격한 인민유격대는 숙직실에서 잠을 자고 있던 고일수 순경의 목을 참수하여 살해하고 시신을 불태웠습니다. 조천면 조천리에 거주하던 이월색 할머니는 당시 열두 살 나이였습니다. 이월색 할머니의 아버지가 돈과 쌀 그리고 신발을 보내라는 공비들의 요구에 협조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인민유격대는 이월색 할머니의 아버지, 어머니, 숙부 그리고 어린 동생들을 포함한 일가족 여덟 명을 무참히 살해했다고 합니다. 이월색 할머니는 가족들이 처참하게 살해당하는 현장에서 구사일생으로 혼자 살아남았지만 온몸에 남아있는 총상과 창칼로 찔린 상처들은 절대 그날을 잊을 수 없게 한다고 합니다.
서귀포시 남원읍 남원리에 살던 정남국 씨는 남원리 민보단장이라는 이유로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이십팔 일 임신 육 개월째인 부인을 비롯하여 어린 자녀들과 누이 동생들, 누이 동생의 자녀 등 태아를 포함한 열한 명이 한꺼번에 납치 살해되어 구덩이에 파묻히는 참변을 당했다고 합니다. 정말 사삼 사건이 민중항쟁이라면 태아까지 살해하는 만행을 저지를 이유가 있을까요? 제주도에서 택시 운전을 하시는 김 선생님은 제주 사삼 사건으로 큰아버지와 당시 열일곱 살이던 삼촌을 잃었습니다. 인민유격대는 김 선생님의 아버지께서 경찰이라는 이유로 가족인 김 선생님의 큰아버지와 삼촌을 잡아가 잔인하게 학살했다고 합니다. 김 선생님 가족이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김 선생님의 아버님은 형님과 동생의 죽음을 자책하며 괴로움 속에서 일평생을 사셨고, 김 선생님 역시 자신이 피해자 가족이라는 말도 당당하게 할 수 없게 된 것이 현실입니다. 제주도 출신 최초 목사 이도종 목사님은 사삼 사건 당시 성도를 심방하러 가다가 공산 폭도들에게 붙잡혔습니다. 폭도들은 목사님에게 공산 폭동이 성공하도록 기도해달라고 했고 공산 폭동에 가담할 것을 종용했습니다. 하지만 이도종 목사님은 결코 공산주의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결국 폭도들은 이도종 목사님을 생매장했습니다. 공산 폭도를 체포, 신문하는 과정에서 목사님의 순교 사실이 드러났고 목사님의 시신을 발굴했을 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인민유격대는 경찰과 우익 인사뿐 아니라 공산주의를 지지하지 않고 자신들의 폭동을 돕지 않는 사람들을 무참히 학살했습니다. 인민유격대의 만행은 천구백오십삼 년 육이오 전쟁 중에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 지도를 보면 제주도 대부분의 지역에서 공산 폭도들의 만행이 계속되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공권력이 투입되고 폭도들과 전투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왜곡된 사삼 사건의 역사는 공권력 개입을 국가 폭력으로 매도하며 나라를 위해 목숨을 내놓은 군인과 경찰의 명예를 더럽히고 있습니다.
공권력 개입은 양민 학살이 아닌 제주도민을 보호하기 위한 정당한 행위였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렇듯 잔인한 공산 폭도들의 끔찍한 만행은 제주 사삼 사건이 명백한 공산 폭동이며 대한민국의 건국을 훼방한 반란 사건임을 스스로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뻔뻔하게도 역사를 왜곡해 대한민국의 정체성을 부정하려는 세력들은 제주 사삼을 이렇게 정의합니다. 오십 총선거는 남한만의 단독 선거로 남북 통일을 가로막기 때문에 그에 반대하는 제주 사삼 항쟁 인민봉기를 일으킨 것이며 이를 진압한 이승만 정권과 군인, 경찰은 학살자다. 그들의 말은 모두 거짓입니다. 통일을 가로막은 것은 총선거를 반대한 소련과 김일성 일당 그리고 그들의 추종 세력 남로당이었습니다. 한반도가 통일할 기회를 공산주의자들이 거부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제주 사삼 사건은 절대 항쟁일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하기 위해 공산주의자들이 일으킨 폭동이며 반란일 뿐입니다. 제주 사삼 사건을 항쟁으로 미화하는 사람들은 이승만 정권과 군인, 경찰을 학살자라고 합니다. 또한 폭동의 원인도 국가 공권력에 떠넘깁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해 사삼 사건이 시작된 것은 대한민국 건국 사 개월 전이니 사삼 폭동의 원인 제공을 대한민국에 돌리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또 이승만 대통령과 경찰, 군인을 학살자로 몰아가는 것은 더 우스꽝스러운 일입니다. 나라는 국민의 안전을 책임질 의무가 있습니다. 공산 폭도들에 의해 제주도가 학살의 장이 되는 것을 보면서도 국가가 반란 세력을 제압하지 않고 지켜만 본다면 그것이 바로 지탄받을 행위인 것이죠. 제주도민을 공산 폭도로부터 구하기 위해 공권력이 개입한 것이고 그 행위는 정당한 것이었습니다. 제주 사삼 사건은 항쟁도 국가폭력도 아닌 오십 총선거를 무산시켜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할 목적으로 일으킨 공산 폭동이며 무장 반란입니다. 현재 사삼 사건은 폭동을 일으킨 가해자가 피해자로, 폭도와 맞서 대한민국을 수호한 군인과 경찰은 가해자로 완전히 뒤바뀐 상태입니다. 이제 진실을 아는 사람들이 일어나 사삼 사건의 뒤바뀐 진실을 바로 잡아야 할 것입니다.